한일 트로트 대결의 국가대표를 뽑는다는 설정으로 궁금증을 불러일으켰던 MBN의 트로트 오디션 현역가왕이 11월 28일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또다시 트로트 오디션의 계절이 돌아온 것인데요. 이번에도 미스, 미스터 트롯 시리즈의 제작진이 MBN에서 프로그램을 맡아 자신들이 배출한 TV조선 프로그램과 대결을 펼칩니다. 바로 TV조선에서 독립한 서혜진 대표의 크레아 스튜디오가 제작을 맡은 것인데요. 재미를 뽑아내는 이들의 감각이 얼마나 탁월한지는 미스 미스터 트롯으로 이미 증명됐습니다. 문제는 그 프로그램들이 너무 크게 성공했다는 점입니다. 역사적인 수준의 성공을 거두면서 그 프로그램들엔 엄청난 브랜드 효과가 생겼고 그 효과는 결국 자체적인 동력이 됐습니다. 제작진이 누구건 프로그램 자체의 동력으로 실력파 도전자들을 빨아들이고 시청자의 관심을 집중시키는 힘이 발생한 것입니다. 이 브랜드 파워의 인력으로 대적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1차전이었던 미스터 트로트와 불타는 트롯밴의 충돌 때는 정면 대결이 펼쳐졌습니다. 거의 비슷한 포맷의 일반적인 오디션 구조로 격돌한 것인데요. 이번 2차전은 양상이 달라졌습니다. 서혜진 측에서 자신들 프로그램의 포맷을 달리해 미스트롯3의 영역을 조금 비켜갔습니다. 그런 차별화 전략이 제목에 그대로 드러납니다. 바로 현역가왕입니다. 현역 가수들이 경연을 펼친다는 내용인데요. 미스 미스터 트롯 시리즈는 신인들이 격돌하는 일반 오디션입니다. 현역 가수도 나오긴 하지만 현역부라는 한 조에 묶여 제한적으로만 참가합니다. 현역가왕은 바로 그 현역부를 전면화해 프로그램 전체를 현역 가수로만 채웠습니다. 미스트롯 시리즈의 스타를 출연시킬 길도 열렸습니다. 모든 현역 가수가 대상이니 어느 오디션 출신이든 상관없는 것입니다. 타 오디션 스타들이 현역가왕에서 각축을 벌이면 이 프로그램이 궁극의 경연장처럼 느껴지게 된다는 점도 제작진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작진은 회심의 카드를 내세웠습니다. 바로 한일전인데요. 이번 현역가왕은 본편이 아닙니다. 일종의 예선이고 2024년의 본편, 즉 한일전이 시작됩니다. 그것을 위해 한국 오디션 역사상 최초로 일본의 판권을 판매해 공동 제작에 나섭니다. 이미 10월 25일부터 트롯걸 인 재팬이라는 제목으로 일본 녹화가 시작됐습니다. 트롯걸 인 재팬은 12월 8일부터 후지TV, 일본 최대 위성방송인 와우와우, 일본 대형 플랫폼 아베마 등 총 3개 채널을 통해 동시 방송될 예정입니다. 일본 방송이 시작되면 국내 현역가왕에 대한 관심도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트롯걸 인 재팬 또한 일본에서의 기대감도 폭발적인데요.
이미 일본에서도 입소문이 난 한국형 오디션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방송 두 달 전부터 미리 진행돼온 사전 녹화장 분위기부터 후끈 달아올랐습니다. 일본 포털 사이트 기사에서는 일본 가요계 디바를 선발하는 오디션 예선 스테이지에서 한국의 19세 참가자 송별이가 미소라 히바리의 명곡 히바리노 사도 이야기를 불러 심사위원들을 사로잡았다고 썼습니다. 일본과 한국이 공동으로 새로운 디바를 발굴하는 오디션으로 한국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음악 장르인 트로트가 테마인데요. 일본 가수들 중심으로 경연을 펼치며 우승 상금은 1,000만 엔입니다. 야후 재팬은 기사에서 이 프로그램의 성격에 대해 일본에서 바라보는 한국 트로트는 노스텔지어의 이미지에 가깝고 오디션의 참가자들은 쇼와 시대부터 헤이세이 시대의 명곡을 부른다면서 참가자의 연령은 12세부터 50세이며 예선 심사를 통과한 54개 그룹 57명이 예선에 진출했다고 소개했습니다. 한국인 도전자 송별이의 예선전 무대에 대해서는 순진했던 그녀의 표정이 어른스러운 표정으로 바뀌었다. 노래의 세계에 빠져들면서 리듬을 잡았다. 그 후 주먹을 사용하는 장면에서 엔카 특유의 테크닉으로 열정을 불살랐다. 그는 문화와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는 퍼포먼스로 마음을 사로잡았다고 평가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첫 방송을 한 현역가왕에서는 박혜신, 조정민, 한봄, 린, 전유진, 김다현 등이 폭발적 화제몰이 주인공 6인방으로 등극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첫 방송부터 최고 시청률 7.6%를 기록하며 지상파, 종편, 케이블 채널에서 방송된 모든 프로그램 통합, 동시간대 시청률 1위를 평정하며 저력을 입증했다고 밝혔습니다. 무엇보다 현역들이 현역들의 무대를 눈앞에서 인정과 노인정으로 직접 평가하는 전무후무한 자체평가 방식이 도입돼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툭하면 올 합격이 터져나오는 그동안의 심사와는 달리 레전드 무대가 속출하는 상황에서도 절대도 인정이 뜨면서 긴장감을 배가시켰습니다. 현역가왕은 1회부터 숱한 화제의 순간들 역시 탄생시켰습니다. 먼저 조정민은 지난 6월 부모님께도 알리지 않고 갑상샘 암 수술을 받았다는 사실을 전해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조정민은 다시는 노래를 못 부를 줄 알았다고 울컥하며 여러분들이 즐겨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로 눈시울을 적셨지만 중간 점수 최하위인 13버튼을 받으며 방출 위기에 놓였습니다. 15년 차 현역 조정민이 관록의 저력으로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 호기심을 자아냅니다. 한봄은 만삭의 배를 이끌고 무대 위에 올라 임신 9개월째라는 사실을 최초 고백하며 공연이나 행사 섭외가 안 들어올까봐 숨기고 활동했다는 말로 모든 워킹맘의 공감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한봄은 부른 배 탓에 호흡이 힘든 핸디캡에도 불구 간드러진 창법으로 26버튼을 얻었습니다. 배 속의 아이와 듀엣으로 나섰던 한봄이 끝까지 경연 완주에 성공해 톱7 영예를 거머쥘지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박혜신은 녹화 전날까지도 지방 행사를 다녀왔다며 현역 생활을 하며 겪었던 아픔을 노래로 씻겠다라는 각오로 박수를 받았습니다. 박혜신은 특유의 깊고 진한 허스키 목소리로 계은숙의 연정을 열창했고 지금까지의 힘든 삶이 노래에 담겨있다라는 극찬과 함께 28버튼으로 중간 점수 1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2회에는 현역들의 견제 대상 영순위로 꼽히는 발라드 여왕 린과 전유진의 출격이 예고돼 더욱 거세질 고래 싸움을 예감케 했는데요. 트로트를 향한 진심을 전한 린이 부르는 트로트는 과연 어떤 맛일지 동영상 조회수 및 댓글수 부동의 1위인 팬덤 퀸 전유진이 쟁쟁한 선배들을 꺾고 올인정을 터트릴지 호기심을 치솟게 합니다. 또 현역가왕 막내이자 늘 의젓한 모습을 보였던 김다현이 대기실에서 사람을 차 마프게 한다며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눈물을 펑펑 흘리는 예고편이 공개되면서 모두를 안타깝게 했습니다. 아직 정체가 공개 안 된 마스크걸을 향한 관심도 쏟아지고 있는데요. MC 신동엽은 현역가왕 첫 방송 후 마스크걸의 정체를 묻는 질문이 가장 많았다고 너스레를 떨며 마스크걸이 누구냐고 그만 좀 물어봤으면 좋겠다. 나도 마스크걸이 누군지 정말 궁금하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현역가왕이 첫 방송을 통해 33인 최정예 멤버를 전부 공개한 가운데 단 한 명 마스크걸만이 정체를 밝히지 않으면서 초미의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빼어난 팔등신 몸매로 시선을 강탈한 마스크걸은 현역가왕에 나오고 싶어 자격요건을 갖추기 위해 오늘 앨범을 냈다 라며 현역 1일차라는 설명을 전한 후 올인정을 받으면 마스크를 벗겠다고 약속해 시선을 집중시켰습니다. 마스크걸은 윤심덕 사의 찬미를 선곡해 몽환적인 음색으로 첫 소절부터 모두를 빠져들게 했지만 높은 올인정에 문턱을 넘지 못하고 25버튼을 받았습니다. 특히 박성현은 마스크걸의 무대 내내 눈물을 흘리며 저는 누군지 알 것 같다고 말해 모두의 관심을 받았지만 신동엽이 마스크를 벗었는데 어 아니네. 죄송합니다라고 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고 응수하면서 마스크걸의 정체를 더욱 오리무중에 빠뜨렸습니다. 방송 후 마스크걸의 정체에 대해 분석 반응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미스트롯2에서 큰 인기를 얻었지만 과거 논란으로 중도하차한 진달래라는 추측도 있습니다.
체형과 목소리가 비슷하다는 것인데요. 논란이 있었던 진달래를 불러 초반에 화제를 끌어모으기 위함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혹은 박성현이 노래를 듣자마자 눈물을 흘린 것을 두고 박성현과 친분이 두터운 하유비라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이외에도 과거 하나라는 이름으로 미스트롯에서 봄날은 간다를 불렀던 화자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앨범 발매일이 녹화 당일이라는 점에서 유추해볼 수 있는데요. 마스크걸은 현열 1일차라는 타이틀로 나왔는데 현역가왕에 참가하기 위해 참가 조건인 앨범 발매를 위해 당일 앨범을 내고 나왔다고 자기소개를 했습니다. 그런데 앞서 거론된 진달래와 하유비는 10월 말에서 방영일 사이에 앨범을 낸 적이 없어 조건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때문에 녹화 전날인 10월 23일 음원을 발매한 젊은 여성 트로트 가수 중에는 화자밖에 없다며 마스크걸이 화자라는 것으로 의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마스크걸의 정체가 누구일 것이라 예상하고 계시나요? 앞으로의 경연이 더욱 기대되는 현역가왕의 활약을 계속해서 기대하겠습니다.